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고행과 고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이 특별한 순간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고행과 고생이라는 두 마디가 내포하고 있는 깊은 의미를 살펴보고 그에 따른 다양한 측면을 함께 탐험해 볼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고행과 고생의 의미와 차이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두 용어의 심도 있는 의미와 서로 다른 맥락에서의 사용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현실에서 우리 주변에서 일어난 실제 이야기를 통해 고행과 고생을 겪는 인간의 이야기를 들어볼 것입니다. 현실적인 사례를 통해 우리의 삶에서 어떤 상황에서 고행 또는 고생이 발생할 수 있는지를 살펴보고 이를 통해 더 나은 이해를 얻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고행과 고생을 극복하는 방법과 인생의 교훈에 대해 다루어 어떻게 어려운 순간을 극복하고 성장할 수 있는지를 고민하고 나눌 것입니다. 삶의 여정에서 얻은 소중한 교훈들을 함께 공유하며 우리 모두가 더욱 강하고 지혜롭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그럼 함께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봅시다. 옛날 어느 마을에 스님 한 분이 계셨습니다. 이 스님은 언제나 마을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시고 가르침으로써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셨습니다. 어느 날 마을 한 청년이 스님께 찾아가 말했습니다. 스님, 제 삶이 너무 어렵습니다. 고생만이 가득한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스님은 부드럽게 웃으며 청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내가 네게 한 가지 이야기를 해보겠다. 예전에 나도 어려운 시기가 많았다. 어느 날 나무 아래에서 길 잃은 강아지를 발견했다. 강아지는 근처에서 음식을 찾고 있었고 그의 눈에는 힘겨운 삶을 견디고 있는 강인함이 비춰져 있었어. 나는 그 강아지를 마음에 두고 그곳에서 떠났다. 하지만 몇 주 뒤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갔을 때 놀라운 변화가 있었다. 그 강아지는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었고 주위에는 새로운 친구들이 둘러싸고 있었다. 그 강아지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새로운 삶을 찾아냈던 것이다. 스님은 청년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삶은 때로는 강아지처럼 어려움에 부딪히지만 그것이 우리를 성장시키고 더 나은 삶을 찾아가게 만듭니다. 고행과 고생은 서로 교감하며 우리를 성숙하게 만들어갑니다. 첫 번째로, 옛날 옛적 부처님이 한 마을에 찾아오셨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부처님을 따라 모여 모두가 함께 수행을 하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기 위해 기대를 품었습니다.
어느 날 한 사람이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부처님, 고행과 고생의 차이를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시면서 한 이야기를 풀어나가셨습니다. 한 번은 마을에서 큰 고행을 선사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가난한 이웃들을 도와 음식을 나누고 마을 곳곳에 작은 병원을 세워 병든 이들을 치료해 주었습니다. 그의 행동은 모두에게 큰 기쁨을 주었고 고행으로 기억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동시에 큰 고생을 겪었습니다. 돈이 부족해지고 건강이 악화되어 가족들과도 헤어져야 했죠. 그는 자신의 희생으로 인해 고행은 하지만 고생 또한 함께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부처님은 또 다른 이야기를 덧붙이셨습니다. 또 다른 사람은 처음에는 힘들게 시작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는 노고 끝에 성공을 거둔 것이죠. 그의 노력과 인내는 고생으로 시작되었지만 최종적으로는 큰 성취로 이어졌습니다. 이 두 이야기에서 볼 수 있듯이 고행은 주로 다른 이들에게 나눠지는 긍정적인 행위를 나타내고 그에 따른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반면에 고생은 힘들게 시작하더라도 그 노력과 인내 끝에 얻어지는 긍정적인 결과를 의미합니다. 부처님의 이야기를 들으며 마을 사람들은 고행과 고생의 본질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고행은 자신의 기쁨을 주는 선한 행위에서 나오고 고생은 어려운 상황에 처해도 끈질기게 노력하는 데서 비롯된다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고행은 마음의 풍요로움을 창조하며 고생은 끈기로 새로운 길을 열어간다. 마음으로 나누는 고행은 두 배로 돌아올 것이요. 인내의 고생은 결국 풍요로운 결실을 맺을 것이다. 고행은 다른 이들을 비추며 고생은 자신을 깨우친다. 고행은 마음의 호수를 풍성하게 하고 고생은 산천의 길을 내어주는 법이다. 계속되는 고행은 마음의 깊은 샘에서 흘러나오며 인내의 고생은 끈질긴 강물처럼 나아간다. 고행은 다른 이들을 향한 선한 물결이 되고 고생은 험난한 바다를 건너는 배의 방향이 된다. 인내심을 갖고 고생을 이겨내면 마음은 마침내 자유로운 날개를 펼칠 것이다. 고행의 꽃은 무궁무진한 행복을 피우며 고생의 씨앗은 강인한 나무를 심는 것이다. 고행은 마음의 봄이 되어 다른 이들에게 기쁨을 전하고 고생은 겨울의 추위를 이기고 봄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다. 고행은 마음의 고요를 만들어내고 고생은 어려움에서 나오는 의미 있는 소리이다.
고행은 삶의 햇살을 담고 고생은 비온 뒤에 신선한 대지를 만든다. 고행은 마음을 녹이는 따뜻한 햇볕이 되어 고생은 강인한 나무처럼 삶의 기초를 이룬다. 두 번째로, 옛날 옛적 부처님이 한 착한 가게 주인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그 주인은 가게에서 일하는 종업원들에게 항상 존중과 친절을 베푸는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한날은 가게 주인의 성실한 종업원 한 명이 집안에서 큰 화재로 가정을 잃고 망가졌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가게 주인은 마음이 아프게 되었지만 급기야 종업원의 어려움을 도울 방법을 찾기로 했습니다. 그는 가게에서 모금을 시작하고 이웃들과 함께 모여 힘을 합쳐 종업원의 새로운 시작을 도왔습니다. 부처님은 이 이야기를 통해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기서 볼 수 있듯이 고행은 종종 다른 이들을 도우며 나타납니다. 가게 주인은 종업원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고행을 이루었죠. 또 다른 이야기로는 역사 속 인물 중 한 사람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이작 뉴턴은 어릴 적 가난과 어려움 속에서 자랐습니다. 그러나 뉴턴은 뛰어난 두뇌와 끈질긴 노력으로 고행을 이루었습니다. 그는 중력의 법칙을 발견하고 뉴턴의 열쇠로 불리며 현대 물리학의 기초를 마련했습니다. 부처님은 이 두 이야기를 통해 가르쳐 주셨습니다. 고행은 종종 어려움을 극복하고 다른 이들을 돕는 데에서 나타납니다. 아이작 뉴턴은 어려움을 이겨내어 고행의 업적을 이루었으며 이를 통해 우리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힘을 내어 헤쳐나갈 수 있다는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고행은 어려운 순간에 나눔과 도움의 손길을 펼치는 데서 태어난다. 어려움 속에서도 끈질기게 희망을 키우면 그것이 고행으로 이어질 것이다. 고행은 어둠을 밝히는 등불이 되어 우리 주변을 따뜻하게 비춘다. 고생은 어려움을 이기고 그 깊은 고통 뒤에 숨겨진 강인함을 발견하는 것이다. 나눔과 공감은 고행의 씨앗이며 그 씨앗은 다른 이들의 마음을 풍요롭게 만든다. 고행은 어려움 속에서 봄의 꽃이 피어나게 하는 비밀의 힘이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비로운 마음으로 행동하면 그것이 고행의 시작이다. 고생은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는 불굴의 의지에서 출발한다. 고행은 우리 주변의 작은 선행에서부터 큰 효과를 가져온다. 좋은 행동은 고행의 햇살이 되어 모두를 따뜻하게 비추게 만든다.
고생은 현실에 부딪혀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굳은 신념에서 나온다. 고행은 서로를 이해하고 도우며 그 결과로 함께하는 행복의 시작이다. 세 번째로, 옛날 옛적 부처님이 한 스님에게 이야기를 전하셨습니다. 이 스님은 한 차례 큰 시련을 마주했을 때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한 스님은 수년 동안 명상과 수행을 하며 여러 가지 어려움을 극복해 나갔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그는 도무지 극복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해지게 되었습니다. 마음의 평정을 잃고 매우 힘들어졌습니다. 이때 다른 스님이 그에게 다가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친구여, 너의 마음이 시련에 휩싸였을 때에야 진정한 성장이 시작된다. 시련은 마치 씨앗이 흙 속에서 자라는 것처럼 너의 내면에서 새로운 힘과 지혜가 발휘될 수 있는 기회이다. 스님은 그 말을 듣고 깊이 생각하였습니다. 그는 어려운 시기에도 자신의 내면을 탐험하고 불굴의 의지와 겸손한 마음가짐을 갖게 되었습니다. 시련을 통해 그의 내면에서는 새로운 통찰력과 평온이 자라났고 그는 더 나은 스님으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부처님은 이 이야기를 통해 가르쳐 주셨습니다. 어려움은 우리의 내면에서 자라는 씨앗이다. 그 씨앗을 심고 키워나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 나은 인간으로 성장하게 된다. 또 다른 이야기로는 어느 한 마을에서 어린아이가 꽃을 키우기로 결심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려움에 부딪혔지만 아이는 꾸준한 노력과 인내로 꽃을 키워냈습니다. 그 꽃은 결국 아름다운 꽃으로 피어났고 아이는 이 경험을 통해 삶의 소중함과 성장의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부처님은 이 이야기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겪는 어려움과 시련은 마치 꽃을 키우는 것과 같다. 꾸준한 노력과 인내를 가지고 어려움을 극복하면 우리는 내면의 아름다움과 성장을 발견할 수 있다. 어려운 시기에는 내면의 깊은 곳에서 자라나는 힘을 찾아라. 시련은 삶의 정체성을 형성하고 성장의 기회를 안겨준다. 마음의 고통은 현실의 꽃으로 바꿀 수 있는 마법 같은 기회이다. 인내와 겸손은 어려움을 이기고 내면의 풍요를 창조하는 열쇠이다. 어려움 속에서도 불굴의 의지로 삶의 의미를 찾아가자. 시련은 마치 씨앗이 흙 속에서 자라듯 우리의 내면에서 자라나는 것이다. 고통은 내면의 명상과 깊은 생각을 통해 해결의 길을 찾게 해준다. 성장은 어려움을 이기고 자기 자신을 극복하는 끊임없는 과정이다. 어려움은 마음을 단련하고 우리를 강인하고 지혜로운 존재로 만든다.
씨앗은 어둠 속에서 힘을 얻어 자라나듯 우리의 내면에서도 힘을 찾을 수 있다. 어려움을 이기는 것은 마치 마음을 강렬한 햇볕으로 밝히는 것과 같다. 내면의 평온은 어려움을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도 희망의 불길을 지키는 것에서 비롯된다. 옛날 옛적 부처님이 한 차림의 마을에 오셨습니다. 이 마을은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들이 많이 살았습니다. 부처님은 어린이들이 더 나은 미래를 꿈꾸며 자라갈 수 있도록 마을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전하셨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서 한 가장이 부처님께 찾아와 말했습니다. 부처님, 이 마을의 어린이들이 식량 부족과 교육의 어려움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처님은 마을 사람들과 함께 모여 해결책을 찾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들은 작은 농지를 만들어 식량을 기르고 학교를 세워 교육을 제공하는 자발적인 노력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부처님은 마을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고행은 서로 도우며 나누어야 합니다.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장하기 위해서는 마음을 모아 힘을 합쳐야 합니다. 부처님의 인도하는 지혜에 따라 마을 사람들은 고행과 고생을 함께 나누며 자연스럽게 성장의 길을 찾아갔습니다. 마을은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발전하고 어린이들은 교육을 통해 희망을 안고 자라갔습니다. 고행과 고생의 우주에 부처님의 뜻이 피어난다. 어려움 속에서 자라나는 인생의 꽃 모두 함께 나누며 성장하는 마음으로 빛나는 희망의 길을 찾아가리라. 고행의 풍요 나눔의 따스함이 우리를 감싸고 고생의 깊은 강물이 지혜의 땅을 향해 흐르네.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모여 교감하며 마음을 모아 나눔의 햇살을 키우리라. 마음을 담아 함께 피어난 고행의 꽃, 고통을 극복하며 자라나는 성장의 힘. 부처님의 뜻은 우리에게 빛나는 길을 안내하고 사랑과 이해, 나눔의 미소로 마음을 풍성하게 하리라. 고행과 고생을 극복하는 데에는 서로의 손길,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나누는 마음이 필요하다. 인연이 얽힌 우리 함께 걷는 길에 희망과 평화의 꽃이 피어나리라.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과 지혜로 가득한 날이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복과 지혜로운 부처님의 뜻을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